네, 수시평가 일의 일 번 문제 풀겠습니다. 색연필의 길인데요. 영부터 시작했네요. 그러면 하나 그냥 읽으면 되겠지요. 오 센티미터, 큰 눈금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센티미터고요. 밀리미터는 작은 눈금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여기서 하나, 하나 적지요. 그러니까 구 밀리미터, 오 센티미터, 구 밀리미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번 풀겠습니다. 이 번은 시계를, 시각을 읽어보는 문제죠. 시계 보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조심하실 거 여섯 시라고 적어주시는 분들 많은데요. 지금 여섯 시 아닙니다. 다섯 시 거의 오십오 분 넘었기 때문에 거의 여섯 시에 가까워지는 시각이죠. 이거 다섯 시라고 읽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다섯 시라고 읽으시고요. 여섯 시 오십칠 분이면 아마 육이 아니고 칠에 가까워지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게 오하고 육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다섯 시 오십오 분에서 지금 보시면 이거 연장을 이렇게 시키면 오십칠 분을 가리키겠네요. 그래서 오십칠 분이고요. 초바늘 보겠습니다. 초바늘은 삼십육 초를 가리키고 있네요. 그래서 다섯 시 오십칠 분 삼십육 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 번 보겠습니다. 일 초 동안에 할 수 있는 일, 양치질하기 일 초에 하면 안 되죠. 양치질 일 초 동안 하면 양치질 하나만 하니까요. 양치질은 뭐 삼 분 뭐 보통 이렇게 하죠. 눈 한 번 깜빡거리기 깜빡 일 초 할 수 있죠. 그다음에 영화 한 편 보는데 영화 한 편 뭐 영화가 굉장히 이제 길죠. 뭐 물론 짧은 영화도 있지만 일 초짜리 영화는 없죠. 그래서 영화 한 편 보는 건 아니고요. 손뼉 한 번 치기 일 초에 할 수 있네요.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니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사 번 풀겠습니다. 색테이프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주어진 색테이프의 길이인데요. 이 노란 주황색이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니까 그렇죠. 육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어요. 이 일은 이, 이 이는 사, 이 삼은 육. 요 초록색은 사, 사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니까 사, 이, 팔, 팔 밀리미터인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육 센티미터, 팔 밀리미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 번 보겠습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인데요. 삼 킬로미터 팔백오십 미터니까 삼 킬로미터가 삼천 미터지요. 그러니까 삼천팔백오십, 삼천팔백오십 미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육 번 풀겠습니다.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. 초로 바꾸는 문제 잘 보시면 일 분 사십 초니까요. 일 분은 육십 초니까 육십 더하기 사십이면 백 초지요. 그래서 이거는 틀렸습니다. 일 분 십오 초는 일 분 십오 초는 육십을 더하시면 육십 더하기 십오니까 칠십오 초지요. 이 번도 틀렸습니다. 백삼십 초를 바꾸지 마시고 이 분 십 초를 바꾸세요. 이 분 십 초는 이 분이 백이십 초니까 더하기 십을 하면 백삼십 초. 네, 맞습니다. 삼 번이고요. 삼 분 사십 초는 삼 분이 백팔십 초죠. 삼 분 사십 초는 삼 분이 백팔십 초고 사십을 더하니까 이백이십 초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사 번도 맞습니다.
오 번을 보시면 이백팔십 초를 바꾸지 마시고요. 사 분 삼십 초를 바꾸겠습니다. 사 분 삼십 초는 사 분이 육, 사, 이십사, 이백사십 초지요. 더하기 삼십을 하니까 이백칠십 초가 되겠네요. 이것도 틀렸죠. 답은 삼 번하고 사 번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칠 번 보겠습니다. 길이가 일 킬로미터보다 긴 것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는 문제인데요. 한라산 높이 일 킬로미터보다 크죠. 일 킬로미터 일단 버스 타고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동차의 길이 일 킬로미터 안 되지요. 교실 긴 쪽의 길이 교실을 버스 타고 가진 않죠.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 당연히 킬로미터 써야 되겠죠. 그래서 기역과 니을, 일 킬로미터보다 먼 거리는 기역과 니을이 되겠습니다. 자, 백삼십구 쪽 마지막 문제 팔 번 풀어보겠습니다. 클립의 길인데요. 이거는 일 번하고 비교해서 조심하셔야 되겠죠. 일 번은 시작이 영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요거 읽으셔도 괜찮지만 이거의 시작은 영이 아니고 일에서 시작했죠. 그래서 큰 눈금 보겠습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 같죠. 삼 센티미터고요. 작은 눈금 얼마큼 갔는지 보겠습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 같네요. 삼 밀리미터입니다. 그래서 삼 센티미터, 삼 밀리미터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삼십구 쪽 풀었고요. 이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백사십 쪽 풀어보겠습니다.